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또 맨날 나오는 서준이랑 민주는 처음인가?
예. 네.
이제 우리 시청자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주인이.
인사. 준이 이름 뭡니까?
민준이.
무슨 민준이?
송.
송민준. 우리 친구 인사 한번 해줘봐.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 뭡니까?
정이요.
아, 여기 보고 말해야죠. 이름 뭐죠? 정이야? 얘는 몇 학년?
2학년.
2학년. 알겠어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구독 눌러주세요. 자, 우리 주례들 벌써 이제, 예? 다들 엄청난 실력인데 벌써 줄 하나잖아요.
네.
다들 들어보세요.
네, 여기 역시 줄
지금 다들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보이세요?
그죠? 이안이 3학년, 4학년 형들도 이길 수 있지?
안 해봤어요.
알겠어. <laughs> 자, 알겠어. 자, 오늘은 얘들아, 너희들 이제 주짓수 그래도 한 두 달쯤 했으니까 오늘은 뭘 할 거냐면 하면 하다가 막 위험한 행동이다, 하면 안 되는 게 몇 개가 있어.
네. 네. 예.
이제 막 상대방 아프게 하거나 다치게 하는 게 몇 개가 있어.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네!
알겠어. 자, 먼저 내가 보여줄게. 좀만 가까이 와봐. 화면 봐봐. <laughs> 화면 나와야지. 화면 얼굴에 나와야지. 오케이. 자. <laughs> 오케이, 됐어. 자, 하면 안 되는 게 몇 개가 있는데 보여줄게. 자, 먼저 서준아, 팔을 딱 잡을 때 이렇게 막 주짓수 할 때 이렇게 잡는 건데, 화면 보이지? 이렇게 위로 잡는 건데.
네.
그죠? 이게 아웃사이드라 그래. 아웃사이드가 무슨 말이지?
밖에.
아웃사이드.
밖에.
밖에. 이런 거야. 아웃사이드. 근데 이게 되는데 안으로 잡는 건 안 돼. 그래서 화면에 봐봐, 이렇게. 그지? 이건 안 돼. 안으로 잡는, 밖으로 잡는 건 아웃사이드, 안으로 잡는 건?
안 돼요. 인사이드.
그렇지, 인사이드. 왜냐? 이렇게 잡아. 왜냐? 우리 막 주짓수 하면 막 왔다 갔다 움직이잖아.
네.
근데 막 돌다가 내 손가락이 아!
아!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건 안 돼. 배달 민족 같네. <laughs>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막 주짓수 하면 이렇게 하잖아. 야, 너 나 잡아봐. 자꾸 하잖아. 근데 하다가 탁 잡을 때 손가락을 잡으면 당연히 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꺾여요. 안 돼요.
그렇죠. 손가락을 잡고 돌리거나 하면 안 돼. 그러니까 <laughs> 이러잖아. 하면 안 돼요. 엄지도 이렇게 해봐. 엄지를 잡으면 안 돼. 항상 이렇게 잡거나, 예, 이렇게 손목을 잡거나 이렇게 잡게. 알겠죠? 자, 그 다음 또 몇 개가 다른 게 있는데, 바지도 마찬가지예요. 바지도 이제 다리 좀 들어봐. <laughs>
제가
자, 발 예쁘나? 뭘 잘.
간지러 안 돼?
간지러 많다?
예.
진짜?
예.
이거 왠지 보자. 난리 났는데? <laughs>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간지러 많다?
오?
오, 대단한데?
저 다시 할래요.
해봐, 민지 해보자. 야, 얼굴 보이게, 얼굴 보이게. 일어서 봐.
안 보이잖아.
<laughs> 오케이, 여기 있어. 그 다음, 발 이거 하려고 했잖아. 그때 이거 웃으니까. 자, 내가 볼 때 다리 좀만 들어봐, 민준아. 이거를 발도 똑같이 바깥으로 outside grip은 괜찮아, 이렇게. 근데 안쪽으로 잡는 건 안 돼요. Inside grip은. 알겠죠?
네.
Outside grip, inside grip. 자, outside grip, inside grip. 그치? 알겠죠? 자, 그 다음은 이거야. 둘이 이한이가 좀만 뒤에 앉아있어. 나랑 서준이랑 하다가 서준이가 잘하니까 내 백을 잡았어. 그지? 내 다리에서 잡았어. 아, 안 떨어지잖아.
네.
좀 뒤로 가네. 진짜 안 떨어지지. 오, 많이 늘었는데? 어? 근데 안 떨어지니까 내가, 안 떨어진다고 내가 갑자기 으악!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다치겠죠?
네.
알겠죠? 만약에 똑같이 안 떨어진다고 내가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으악! 딱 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아니 좀 놔줘. 힘들다. <laughs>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다칠 수 있어. 알겠죠? 아, 이안이가 나랑 한다. 한다. 하다가 야, 내가 패스, 사이드 패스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안이가 잘해서 패스 다 하죠. 막 빠져나가, 빠져나가. 그렇지. 잘해서 내가 안 돼서 답답해서 야!
아야!
때리면 안 돼. 이거 안 되겠죠? 때리는 건 절대 안 돼요. 때리는 건 절대 안 돼요. 주짓수에서. 그러면 할 때는 항상 옆 사람을 신경 써야 돼. 왜냐면 내가 막 넘어가다가 야, 이겨야지 이겨야지 하다가 으악! 이렇게 다 다치기 때문에 항상 주위 사람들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알겠죠? 자, 다시 자세로 가봅시다. 괜찮아.
잘 나와요?
자, 얼굴 여기. 또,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귀엽지만은 주짓수 <laughs> 눈에 힘 왜 줬어? 눈에 힘 줘. <laughs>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귀엽지만 주짓수 조금만 하면은 진짜 남을 이길 수 있단 말이야. 막 눌러놓고 side mount 갔다가 near belly 할 수 있단 말이야. 지금도 할 수 있잖아.
네.
그래 나중에는 여러 가지 우리 고학년들은 submission을 배울 거야. 막 이렇게 조르고 하는 거 배울 거야.
우와.
이거를
저 아빠가 초크 알고 있어요.
아버지가?
네. 아버지 알고 있어요.
아버지 주짓수 하셨어?
아니요. 근데 초크는 알아요.
야, 아버지랑 저는 다 이길 수 있다. 다들 진짜 조금만 하면 한 중학교 1학년쯤 가면 아빠도 이길 수 있어.
예.
아빠 도복 입으면 진짜로.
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한번 보세요.
예.
이거를 친구들한테는, 주짓수 모르는 친구들한테 밖에서는 절대 쓰면 안 돼.
네.
그래서 자기 방어할 때만 써야 돼. 만약에 누가 야, 저저 가다가 빡 부딪히고 야! 뭐 괴롭힐 때, 그러면 자기 방어할 때만 써야 돼요.
네.
알겠죠?
네.
자, 나랑 서준이랑 하고 있어. 위험벨리 갔어.
네. 안 보인다며 얘들아.
<laughs> 아!
아니야, 내가 얼쩡거려. 아니야. 아니야. 나 저래요.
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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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나와, 나와, 나와.
자, 야, 패스.
잡았어.
잡았어. 빨리, 빨리, 빨리.
보여주세요.
빨리 보여줘, 보여줘.
보여주세요.
보여줘.
네, 형님.
이안이 2학년 때 민준이 4학년이지.
아니요, 3학년이요.
이제 2학년 때 4학년이고, 빨리 먼저 일어서는 사람 이기는 거.
먼저 일어나세요.
빨리 먼저. 먼저, 그렇지!
넘어갔습니다.
야, 빨리 뒤집어, 민준아, 빨리 뒤집어.
일어났어요.
오케이, 자, 빨리 나와야 돼. 자, 마운트 가봐, 마운트.
마운트 잡습니다.
오케이, 그만, 그만. 인사. 갑자기. 인사, 인사. 야, 민준아, 봐줬지?
네.
그래, 동생한테 봐주고 하는 거야, 원래. <laughs> 나도 잘했고, 예. 너무, 너무 멋져요. 서준이도 이제 형이니까 딱 하고, 다들 뭐 너무 멋져요. 이안이도 동생이 너무 엄청 열심히 하고, 오늘 머리도 예쁘게 잘라왔네.
머리카락입니다.
아, 머리카락.
원래부터 머리 자랐어요.
미안. <laughs> 그래, 머리카락 멋지게 잘라왔네.
오!
네.
나도 머리 잘라야 되는데. 여기까지 하고 우리 인사 마치자. 알겠죠? 다들 주짓수 조심히 하세요. 알겠죠?
집에 가요?
네, 저 주의사항 한 개만 말해도 됩니까?
아니, 이거. 아, 뭐야.
애들이요, 관장님 보고요, 제가 아들인 줄 압니다.
어. 응. 아, 누가 그래? <laughs>
어떤 애들은 그렇게 합니다.
우리 아들 사진 내가 좀 이따 보여줄게. 내가 영상에 우리 아들 같이 올려줄게. 우리 아들 두 살 반이야.
오!
2살 반. 좀 있으면 3살이야. 이름 허지우. <laughs> 서진 허씨야? 어?
아니요, 저는 윤씨입니다.
아, 너 윤씨야?
윤씨 가문입니다.
어.
윤봉주는 아니고.
나 이름이 윤이잖아. 허윤이잖아.
정말요?
니 몰랐어?
압니다.
뭘 몰랐다? <laughs> 알겠어. 인사 마치자. 가자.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감사합니다.
아, 11분에 끄세요.
눌러주세요.
11분에.
아, 11분!
9, 4, 2.
이거 인증샷으로 예!
비켜!
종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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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